네, 안녕하세요. 김원식입니다. 제가 좀 감기 걸려가지고 <clears throat> 목이 안 좋지만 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거 가지고 나왔습니다. 바로 이거입니다. 짜잔! 네, 제가 폴스미스, 정확하게 이제 PS 폴스미스죠. 폴스미스의 한 라인이죠. 폴스미스의 캐주얼 라인 PS 폴스미스의 반팔 티셔츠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네, 지브라 패치가, 이쪽이구나. 네, 지브라 패치가 되어 있는 요 약간 이게 블랙 색상은 아니고 네이비 색상으로 제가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니까 뭐 봄에도 사실 뭐 가디건이나 혹은 뭐 셔츠 안에다가 받쳐 입을 수 있는 그런 반팔티 좋잖아요. 근데 또 하나 이 지브라 로고가 굉장히 또 마음을 또 막 얼룩말 더 얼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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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룩하게 만들기 때문에 한번 <laughs> 구매를 해봤습니다. OK몰에서 구매를 했고요. 제가 구매한 가격은 여기다가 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은 이제 25SS 시즌이고요. 가장 요새 나온 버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폴스미스가 사실 뭐 명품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, 그러니까 폴스미스 자체는 명품이지만 PS 폴스미스는 이제 캐주얼 라인이기 때문에 명품은 아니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반팔티, 얼룩말 로고의 어떤 그 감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냥 가장 기본적인 무난한 반팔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뒤에는 이제 아무 그런 무늬나 이런 것도 없고요. 앞에 딱 하나 이 지브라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. 그럼 디테일 컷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디테일 컷 좀 보여드릴 텐데, 네이비색, 블랙 색상처럼 카메라에는 보이기도 하지만 엄연히 <laughs> 네이비 색상입니다. 이건 굉장히 짙은 네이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블루 색상이 빠져있는 네이비여가지고 입었을 때도 묵직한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. 여기 지브라 로고 보시는 것처럼 얼룩말 로고가 이렇게 감성적으로 무지개 색상, 이게 또 폴스미스의 어떤 포인트잖아요. 들어가 있고, 넥라인에는 역시 이렇게 PS 폴스미스라고 써 있습니다. 제가 입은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고요. 목의 슬리브도 뭐 사실 이게 탄탄하진 않아. 그냥 맨투맨 느낌의 그런 슬리브는 아닌데 그 넥라인이 립브가 어느 정도 잘 받쳐줄 줄 모르겠어요. 이게 사실 막 쭈글쭈글해지면 좀 별론데 한번 잘 제가 여러 번 빨아보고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팔 라인은 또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그냥 전형적인 반팔 티셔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끝단도 이런 식으로 이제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요. 네, 이제 여기 이제 태그죠. 그 넥 태그 이제 앞에 붙어 있는 상표 PS 폴스미스라고 써 있고, 아, 이게 scan me 요것도 약간 정품 방지 그건가? 근데 굳이 이 PS 폴스미스를 이 가격인데 가품을 만들 이유가 있나? <laughs> 오가닉 코튼으로 되어 있다라고 써 있고, 이거 한번 제가 스캔을 해볼게요. 또 빨래 중요하잖아요. 이런 저렴한 반팔티에 빨래가 안 되면 안 되니까 안에 스티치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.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저는 어떻게 보면 명품은 아니지만 이제 domestic 브랜드, 좀 저렴하게 만드는 domestic 브랜드, 되게 잘 만드는 domestic 브랜드들도 많지만 저렴하게 만드는 domestic 브랜드에서 스파 이런 데서 조금 차이가 난다라는 게 이런 스티치예요. 그러니까 PS 폴 스미스가 뭐 비싼 브랜드는 당연히 아니지만 이런 스티치들이 깔끔하게 그래도 어느 정도 되어 있다라는 게 매력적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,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는 곳이 아니라 안 보이는 곳에서도 잘해야 된다 이런 말이잖아요. 이건 뭐야? 아, 이게 organic textile이라고. 아, by Soil Association Certification. 오, 유기농. 요게 이제 빨래인데 당연히 뭐 빨래는 돼야죠. 안 되면 이거 안 됩니다. 100% 면. Made in China구나. 역시 중국이 세상을 점령하고 있어. 그리고 요 얼룩말 패치도 이런 게 사실 맨살에 입었을 때 가슴에 닿으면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맨살에 닿아도 이게 꺼끌꺼끌한 느낌 없이 젖꼭지 쓸리지 않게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그럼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뒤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그 어떠한 라인도 그려져 있지 않은 아주 깔끔한 그런 티셔츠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. 짜잔! 네, 요 정도 핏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먼저 길이감, 네, 제 바지의 어떤 포켓을 요 정도 뒤로 가릴 수 있는, 너무 길지도 않고 또 너무 짧지도 않아서 이렇게 적당히 넣입했을 때도 좀 괜찮고, 혹은 이렇게 빼서 입어도 편안하게 너무 어정쩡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길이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엑스라지 사이즈인데 가슴 여기다가 제가 한번 실측 사이즈도 여기 적어 드릴게요. 근데 요 정도 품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매 팔 길이 한 요 정도 나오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젖꼭지 튀어나온, 뭐 가까이 보면 요 정도 보이긴 하는데 뭐 요 정도는 좀 이해해 주셔야 되고, 여기 이제 지브라 포인트, 포인트. 아, 근데 나 약간 이거 할 때 그 <laughs> 별놈들 그 같지 않았어? 그 영호랑 선욱? 약간 이렇게 명품 가리키는 그런 거 있잖아. 그 옛날에 했던 거. 그 느낌이었어. 어쨌든 되게 얇아요. 그래서 한여름에도 요거 하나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너로 입었을 때도 굉장히 가치를 발할 것 같아요. 가디건이라든지 혹은 셔츠 안에다가 입어도 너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받쳐 입을 수 있는 그런 폴스미스의 반팔 티셔츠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그냥 봄 맞이로 이제 반팔 필요하니까 하나 정도 구매를 해두시는 거 저는 뭐 이 지브라 감성으로 추천을 드린다. 귀엽잖아요, 이 지브라. 너무 큰 건 사실 별론데 그냥 이렇게 딱 하나 그냥 작게 미니멀하게 로고 있는 거 저는 뭐 로고 플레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괜찮지 않나, 시그니처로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원식이었습니다. 댓구알존 안녕!